안녕하세요. 자유비행연대 협회장 홍상욱입니다. 오늘은 연습기인 프리윙 판도라의 power pack을 한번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기존 프리윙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3셀로 세팅된 기체입니다. 그래서 4셀로 power pack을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합니다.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은 일단 모터는 제가 볼 때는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변속기가 27A 하기 때문에 얘를 40A로 업그레이드를 한 후에 4셀 배터리를 부착하고 한번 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 전에 기존의 3셀 디폴트 모터 power pack, 디폴트 power pack의 추력 테스트를 먼저 해보고요. 그 다음에 교체할 그 power pack, 변속기만 교체해서 한번 추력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몇 퍼센트 정도 파워가 증가하는지 자, 같이 한번 보시죠. Power pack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우선 spinner를 먼저 분리하셔야 돼요. Spinner에 총 3개의 볼트가 spinner를 spinner plate에 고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볼트와 spinner를 분리하시고요. 프로펠러와 프로펠러 어댑터를 분리하겠습니다. 너트를 빼주시고요. 네, 이렇게 분리하신 다음에 spinner plate도 분리하셔야 됩니다. 자, spinner plate를 분리하시면 이렇게 육각으로 몰딩 되어 있어요. 예, 이 몰딩이 이 spinner plate의 육각 부분과 같이 물려서 고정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리하셔야 되는 게 이 cowl이에요. 예, cowl을 분리하겠습니다. Cowl은 4개의 볼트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4개의 볼트를 모두 분리하시고, 예, 앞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cowl이 분리가 됩니다. Cowl을 분리한 후에 이제 모터 mount에 있는 모터를 분리하셔야 돼요. 모터를 모터 mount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분리를 하시면 됩니다.
예, 분리를 하시면 모터와 ESC, 전자 변속기가 연결된 커넥터를 보실 수 있어요. 예, 뭐 따로 표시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검정색은 검정색끼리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니까 일단 disconnect을 시키고, 자, ESC는 캐노피를 열고 기체를 이렇게 돌려보시면 변속기 여기 들어있어요. 여기 요 파란색, 예, 이렇게 해서 그냥 빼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커넥터 지금 3번 채널에 연결되어 있는데 요거를 disconnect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얘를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다시 역순으로 조립을 할 건데 이제 수신기도 분리를 하겠죠. 수신기도 테스트할 때 필요하니까, 자, 수신기 분리했습니다. 변속기를 아까와 동일한 3번 채널에 연결을 합니다. 예, 마이너스 플러스 시그널 확인을 하시고 3번 채널에 커넥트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모터도 변속기에 다시 연결을 합니다. 저희가 파워를 체크를 할 거기 때문에, 자, 보시다시피 오리지널 모터 보시면 3536에 800kV예요. 자, 3536에 800kV 모터, 예, 4셀로 동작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27A짜리 프리윙, 예, 디폴트 변속기, 그 다음에 수신기와 변속기의 스로틀을 연결을 했습니다. Freewing pandora 디폴트 power pack을 3셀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 스로틀이었을 때 추력, 그리고 75%, 그 다음에 100% 이렇게 세 가지 추력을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100% 먼저 추력을 테스트하겠습니다. 다음에 50%, 네, 6.5km 정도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75km, 75%. 자, 이렇게 해서 power pack을 디폴트 변속기를 썼을 때 측정을 마쳤습니다. 이번에는 일단 변속기를 FMS PC21에서 탈거한 변속기예요. 4셀이고요. 역추진이 들어가 있어요. 만약에 모터에 부하가 걸려서 열이 높아지거나 하면은 요 4셀 전용 프레데터 FMS 프레데터 모터를 장착을 해볼까 합니다. 자, 이번엔 만충된 4셀 배터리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RF signal low. Telemetry connected. Armed.
테스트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고요. 예, 세팅 됐고요. 자, 이제 다시 해보겠습니다. 100%부터. 예. 자, 그 다음에 50%. 예, 오히려 50%일 때는 3셀보다 조금 덜 나오는 것 같아요. 자, 75%. 예, 75%일 때 2km 정도 나오네요. 모터를 그냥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써도 되는지 좀 충분히 추력을 뿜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온도, 예, 조금 뜨겁네요. 미지근합니다. 전도가 돼서 이제 살살 뜨거워지네요. 예, 일단 배터리를 한번 체크를 해보죠. 예, 3.9, 3.9고, 저항값은 좋고요. 제가 볼 때는 4셀로 사용을 해도 이 모터는 무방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지금 고정된 곳에서
Telemetry recovered.
케이블의 무게를 순수하게 저항으로 받고 지금 이 모터 추력 테스트를 했는데, 필드에 나가면은 이제 비행기가 앞으로 가니까 <coughs> 모터가 이제 냉각이 되겠죠, 자연적으로. 조금 무리가 있다 싶으면 제가
Telemetry lost.
모터를 아까 말씀드린 FMS PC21의 프레데터 모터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리윙 판도라의 파워 팩 업그레이드 테스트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